임진년 오월 칠일 거제도의 옥포바다, 우리는 옥포해전 기억하며 여기서 내 조선을 침략한 전란의 사월 십삼일 왜적의 살육에 무너진 금수강사 적군을 섬멸코자 출격한 우리 장군 거제도 송이포의 하룻밤을 지새우고 역사의 길이 남을 격전의 그날 아침 진군하라 노를 저어 적을 찾아 출전하니.
옥포만의 희망 찾아 민생경제 살려내자. 국민의힘 집권여당 경상남도 일꾼으로 전기풍이 달려간다. 전기풍을 기억하라. 전기풍을 선택하자. 기호 이 번 확실하다. 민생경제 살려내자. 믿음직한 전기풍을 전기풍을 거제 일꾼 전기풍을 경상남도 일꾼으로 선택하라, 선택하라.
이 번, 이 번 전기풍.
옥포만의 희망 찾아 민생경제 살려내자. 국민의힘 집권여당 경상남도 일꾼으로 전기풍이 달려간다. 전기풍을 기억하라. 전기풍을 선택하자. 기호 이 번 확실하다. 민생경제 살려내자. 믿음직한 전기풍을 전기풍을 거제 일꾼 전기풍을 경상남도 일꾼으로 선택하라, 선택하라.
이 번, 이 번 전기풍. 이 번 전기풍.